제가 또 화란을 보고 왔습니다. 아, 사실은 요거는 제가 개봉하는 날 바로 봤거든요, 화란. 그때 후기를 한번 했었어요. 근데 어, 제가 녹화 버튼 안 눌러서 날아갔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란은 신인 감독님입니다. 신인 감독님이고 김장훈, 김, 김장훈 씨 아니고요. 김창훈. 예. <laughs> 김장훈 씨는 에이, 이게 김장훈 씨고 김창훈 씨. 김창훈이라는 신인 감독이고, 아, 이제 송중기 씨가 노개런티로 출연을 했다. 그래가지고 화제가 됐습니다. 뭐 세간에 알려진 바로는 송중기 씨가 이 영화 시나리오를 봤는데 너무 좋아서 노개런티로 출연했다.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, 조금 디테일하게 이제 들어가 보면은 시나리오를 봤는데 너무 좋아서 출연하고 싶어. 근데 내가 출연료가 이제 받는 게 있으니까 그걸 받으면 이 영화가 손익분기점이 올라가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뭔가 흥행을 위해서 이 원래 시나리오에서 뭔가 수정이 되거나 상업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서 자기가 원래 좋아했던 그 시나리오가 바뀔까봐 그런 걸 좀 우려해서 노개런티로 출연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. 아무튼 그래서 송중기 씨가 나오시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홍사빈 씨라고 신인 배우인데 장편 영화는 첫 데뷔실 거예요 아마. 홍사빈 씨가 남자분이 나오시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비비 김형서 씨라고 이제 우리에겐 비비로 알려져 있는 그 김형서 씨, 힙한 가수 비비 씨가 전 잘 될지 알고 있었어요. 오디션 프로그램 나오셨잖아요. 뭐였지? 더팬인가? 제가 그걸 라이브로 보고 있었거든요, 더팬을. 근데 비비 씨가 딱 나온 거야. 그게 아마 타이거 제이케이랑 윤미래 씨가 이제 추천을 해서 더팬에서 딱, 근데 딱 나왔는데 저 그거, 그 무대 영상을 보고 그냥 아, 이분은 무조건 뜬다. 바로 알아봤습니다. 그분이 나오십니다. 그리고 뭐 주변 인물로 정재광 씨도 나오시고요. 정만식 씨, 그리고 김종수 씨, 또 종수. <laughs> 요즘 진짜 모든 영화에 나오시는 것 같아. 내가 최근에 봤던 영화에 김종수 씨는 다 나온 것 같아. 이 내용이 뭐냐면은 고등학생이 있어요. 고등학생 남자 주인공이 있는데 얘가 엄청 삶이 좀 꼬였어. 안 풀려. 예, 집안도 안 좋고, 집이 뭐냐면은 엄마가 있는데 엄마랑 둘이 살다가 엄마가 재혼을 했어. 엄마가 재혼을 했는데 그래서 새아빠랑 살아. 근데 새아빠한테는 또 딸이 있어. 그게 비비야. 그러니까 비비랑 이 남자 주인공은 남매인데 피는 안 섞인 남매. 그리고 아빠는 피 안 섞였는데 새아빠. 근데 학교에서는 일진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삶이 재미없고 막 힘들고 가난하고. 근데 집에서는 새아빠가 폭력이야. 가정폭력. 술 먹고 야구방망이로 맨날 때려. 우울해. 그래서 이제 뭐 아르바이트로 중국집에서 일을 하는데 그 중국집 그 사장님이 정만식 씨예요. 아무튼 그리고 돈 벌려고 이제 일을 하는데, 근데 이제 어떻게 됐냐? 비비가 어떤 그 좀 애들한테 당해서, 일진들한테 당해서, 그러니까 자기 동생이죠. 피 한 방울 안 섞인 자기 동생이 일진 애들한테 뭘 당해서 빡쳐가지고 돌멩이 이렇게 머리를, 대가리를 깨거든요. 그래가지고 합의금이 필요해가지고 합의, 합의금을 구하려고 하는데 그 동네 건달, 대부업을 하는 동네 건달이 보더니 도와줍니다. 그게 송중기야. 중간 보스 같은 역할. 그 조직에. 그래가지고 그걸 위기를 넘기고 나서 이 지옥 같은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 송중기 밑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그게 바로 이 화란입니다. 그래서 요, 이 영화의 주된 그 내용은 이 송중기와 이 남자 주인공이 서로가 서로를 말하지 않아도, 그러니까 서로의 어떤 마음을 좀 읽고 서로를 위한답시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, 선택들을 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이 남자 주인, 남자 꼬마애는 이 지옥 같은 삶을 벗어나기 위한 선택을 좀 하고, 그 송중기는 자기를 보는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송중기도 사연이 있거든. 자기의 어떤 어렸을 때 아픔을 얘도 겪는 것 같아서 그걸 도와주려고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, 그런 것들이 서로 어긋나면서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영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 중간 보스 역할의 송중기, 주인공 홍사빈, 남매의 이제 그 비비씨. 그래가지고 약간 영화의 특징이 어두워요, 되게. 굉장히 다크하고요. 어느 정도로 어둡냐면은 캐릭터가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이 다 답답해. 그러니까 다 답답하고 뭐 하나 그러니까 딱 숨 쉴 곳이 없어요. 한 명도 속 시원하게 이렇게 좀, 아, 그래도 얘, 얘, 이 캐릭터가 나오면 내가 좀 숨구멍이 트인다, 이런 게 없어요. 이런 캐릭터가 없어. 다 그냥 딱 보면 숨 막히는 캐릭터밖에 없어. 엄청 어둡고 다 불행해. 여기서 진짜 웃음을 띠는 캐릭터가 없을 정도로 다 불행합니다. 다 사연 있고 시종일관 그런 특징을 가진 영화라서 아마 요게 취향에 안 맞으시는 분들은 좀 보기 힘들거나 혹은 조금 불편할 수 있고, 그게 취향에 맞는 분들은 끝까지 재밌게 볼 수 있다. 저는 요 영화를 보고 느낀 게 뭐냐면은 그런 어떤 뚝심 있게 잘 밀고 간 건 좋은데, 일단 영화 배우분들이 연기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연기는 다 괜찮은데 전 특히나 그 여기 나오신 분 중에 송중기보다는 여기 비비씨 있죠. 형서씨. 형서씨가 어, 이분은 가수뿐만이 아니라 배우를 하셔도 괜찮겠다 할 정도로 내 기대 이상으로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, 여기서 딱 그 나름 이 형서씨가 중요한 역할이에요. 되게 중요한 역할이고 되게 입체적이기도 하고 이렇게 단순히 옆에 그냥 주인공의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매로 나오는 게 아니야. 나름 이 주인공하고의 뭔가 역할이 좀 있거든? 캐릭터가. 근데 거기서의 연기들이 진짜 연기 너무 잘했어요. 제 와이프는 비비인지도 몰랐어. 끝나고 나서 내가 비비, 어, 비비 연기 잘하니까 어, 걔가 비비 맞지? 말하면서 자기도 긴가민가 했다고. 저는 또 한 명, 여기 송중기 씨가 이제 중간 보스고 송중기 씨의 위에 보스가 김종수 씨예요. 근데 송중기 바로 밑에 이인자가 있어. 정재광 씨예요. 정재광 배우가 그 낫아웃이라는 또 넷플릭스 영화가 있습니다. 야구 선수의 이야기인데 거기에서도 연기가 진짜 좋거든요. 이 영화에서는 이 정재광 씨가 저는 제일 어 진짜 딱 그 인물과처럼, 인물처럼 확 눈에 띄더라고요. 영화가 어땠냐면은 막 재밌진 않았어, 솔직히. 막 재밌진 않았고 무엇보다도 결말이 조금 저는 결말에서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, 계실 것 같아요. 특히 저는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은 중간에 이제 송중기의 어떤 어쩔 수 없는 선택, 이 막내, 막내거든요. 이 조직에서 이 남자 주인공이 홍사빈이 걔한테 뭘 시켜, 나쁜 짓을. 그래가지고 그걸 하려고 이제 가. 거기부터 내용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거기부터가 내용이 조금 전 앞에 비해서는 그 오토바이 타고 이제 무슨 일을 벌이려고 딱 가거든? 그 다음부터 이제 결말로 가는 건데 그 부분부터는 솔직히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가는 느낌. 종반이야, 거의가 거의 종반. 거의 후반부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 영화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그 결말도 좀 아쉬웠지만 이 영화는 이 송중기와 홍사빈이 서로 이제 아픔을 좀 교감하면서 내가 보기에는 서로 이제 도와주려고, 송중기는 얘를 어떻게든 도와주려는 마음에 어떤 선택들을 하고 홍사빈도 얘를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뭔가 말로 서로 말을 많이 섞진 않지만 약간의 그 유대감, 브로맨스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알겠어. 이 영화의 분위기가 다크한 건 알겠는데 그게 너무 없어요. 이 송중기와 이 홍사빈의 좀 케미가 있는 장면이. 그래서 이 감정이 확 한 번에 와닿진 않아. 심지어 저는 후반부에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은 아, 둘이 좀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. 대사가 너무 없는 거야. 그래서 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서로의 뭐 생각이나 감정을 대사로 주고받는 거라든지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특히 주-, 후반부에는 서로 대화가 너무 없어요. 물론 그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, 그러니까 느와르나 어둡다고 해서 대사가 없진 않거든? 근데 이거는 의도적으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자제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뭐 똥파리도 말씀하셨고 채팅창에 뭐 아수라도 얘기하셨고, 근데 생각해보면 그런 영화들이 되게 찐득한 영화들이지만 이렇게 화란처럼 아예 대사 자체가 좀 어두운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 좀 서로 주고받는 게 너무 없지 않았나. 근데 이게 단순히 제가 대사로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영화에서도 따로 논다라는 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더 주고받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. 그것이 연출적으로나 좀 대사를 주고받는 씬이나, 실제로 마지막도 결말이 왜 그렇게 된 거냐면 서로 그냥 대, 대화를 안 해서 그렇거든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어떤 게 더 흥미로웠냐면, 제가 아까 왜 비비씨 칭찬을 했냐면, 비비씨, 그러니까 형서 씨랑 이 남자 주인공이 되게 특별한 관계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설정적으로도 특별한 관계죠. 남매지만 각자의 엄마 아빠가 있고 이 둘이 결혼해서 사실 강제적으로 한 집에 살게 되는 거잖아. 근데 둘이 서로 막 위해주는 건 아니야. 되게 살갑거나 진짜 찐 남매의 느낌은 아니야. 너 괜찮아? 어, 너무 아프지? 어, 일로와 일로와 도와줘. 막 이런 느낌은 아니야. 서로 되게 막 목 잡아먹어서 안달이는 느낌? 막 욕도 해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. 근데 막상 서로 필요할 때 되게 또 끈끈해요. 그러니까 처음에 돌멩이로 일찍 머리 깬 것도 자기 동생, 여동생이죠. 복수해 주려고 그런 거고. 그리고 남자 주인공이 집에서 아빠한테 맨날 폭력당하면 형서가 어쨌든 자기 친아빠니까 형서가 좀 막아주고. 그리고 마지막에도 송중기라는 어떤 오해 때문에 얘가 위기에 빠지는데 그때도 형서가 어떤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런단 말이야. 어, 먹을 것도 막 서로 먹던 거 그냥 먹고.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저는 이 영화가 송중기와 이 홍사빈 씨의 이 둘의 케미나 어떤 관계보다는 이건 되게 솔직히 저는 그렇게 흥미롭지 않았어. 오히려 형서 씨랑 이 남매, 이 남매 간의 관계가 오히려 되게 둘이 막 되게 좋아하는 건 아니야. 뭐 사랑하거나 그런 사이는 아니거든. 근데 이 둘의 관계가 굉장히 흥미롭, 흥미로웠다. 오히려. 근데 영화 자체에서는 이 둘의 관계가 그렇게 뭐 주된 요소는 아니에요. 근데 이 둘의 관계가 저는 굉장히 오히려 더 흥미롭고 약간 뭐랄까 관객 입장에서 더 보고 싶다. 얘네 둘의 이야기를 더 보고 더 감정을 좀 더 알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둘이 좀 더 흥미로웠다. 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나마 이제 송중기 씨에게 좀 칭찬하고 싶은 거는 그래도 그동안 해왔던 캐릭터보다는 조금 더 거칠고 날것의 어떤 역할을 좀 했다는 건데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뭐 연기 변신, 와 파격! 솔직히 말하면 그 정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여기서 좀 더 송중기 씨가 말투나 아니면 목소리 톤이나 뭔가 좀 더 파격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정작 그러니까 배역은 이런 배역인데, 그러니까 이미지는 다른 역할인데 어 이게 송중기 맞아? 뭐 이 정도였냐? 저는 그저 그렇진 않았어요. 그냥 송중기 같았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러니까 배역은 거칠고 나쁜 배역인데 실제로 연기를 딱 보면 이거 송중기 맞아? 와 미쳤다. 막 이 정도는 아니고 어 송중기가 이런 역할도 하네? 뭐 이 정도 느낌이었어요. 영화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냥 쭉 따라가는 이야기고, 중반 이후 그러니까 이 뭔가 큰 사건이 일어나서 얘가 오토바이 따라가고 이런 장면부터는 조금 김이 빠졌고, 수위는 십오 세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십팔 세 정도는 청소년 관람불가 정도는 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중간중간 내가 으 막 이럴 정도의 장면이 있어. 막 으 막 이랬어요. 좀 그래. 막 엄청 막 피칠갑은 아닌데 그냥 몇몇 장면이 좀 으 막 이런 장면이 있어. 근데 저는 그 뭐 이런 이런 영화 좋아요. 근데 제가 뭐 재미 엄청 재밌게 본 건 아닌데 뭔가 이런 영화도 좀 필요하다. 요즘 다양한 영화들이 좀 나오면 괜찮으니까. 어쨌든 송중기도 이런 시나리오가 좋아서 요즘 이렇게 좀 흥행보다는 좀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영화가 없다 보니까 본인도 이게 좋아서 출연했다고 하니까 그래도 뚝심 있게 자기가 원래 하던 이야기를 잘 풀어낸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여기 주연 맡으신 홍사빈 씨는 나중에 또 다른 데서도 많이 보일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연기를 너무 잘하셨고 신인임에도 불구하고, 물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비씨랑 정재광 씨 이 두 분이 좋았다. 저는 뭐 엄청 잘 만든 영화라고는 솔직히 생각되지 않았습니다. 저 솔직히 말할게요. 저는 그 장면이 제일 아쉬웠던 장면이 뭐냐면은 뒷부분이 왜 이게 마음에 안 들었냐면 오해, 서로 오해를 해. 오해를 해서 이사단이 난 거야. 근데 그 오해가 진짜 별거 아니야. 그냥 얘네가 대화 한마디만 서로 주고받으면 다 풀릴 문제야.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이 영화 특 서로 말을 안 해. 대사가 없어. 지 할 말만 해. 아, 서로 말을 안 해. 아무, 그러니까 알겠어. 이런 영화고 이런 분위기인 건 알겠는데 그게 심해. 내가 뭐 좀 심해요. 그게. 좀 과해. 그러니까 무게 잡는 장면이 있는 게 꼭 대사가 없어야 무게 잡는 게 아니잖아. 이걸 꼭 이렇게 어설프게 얘, 이 둘의 오해를 만드는 이 발단을 이렇게 어설프게 좀 더 만들었어야 되나? 좀 더 치밀하게, 그러니까 개연성이 떨어지진 않아. 말인 돼. 말은 되는데 이 둘의 오해를 만들어내는 그 사건을 너무 좀 내 입장에서는 약간은 좀 더 치밀했으면.
아니야, 그 정도는 아니야. 아, 재밌어. 아, 재밌어요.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재밌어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건 이거 빼고 나머지 괜찮았다는 거야. 안 괜찮으면 그냥 쓰레기 영화라고 해요. 근데 그, 아니에요. 잘, 괜찮아요. 오히려 이거 자기가 장르적으로 맞잖아요? 이런 어두운 영화 좋아하고 이런 영화 좋아하면 되게 재밌게 볼 수 있어요. 더 좋을 수 있었는데 아쉬워서 그래. 아쉬워서. 뒷부분이 아쉬워서 그래. 뒷부분이. 아니, 나는 비비 손잡고 보스 찾아가는 장면 이해가 갔는데 애초에 그 상황 만든 것 자체가 좀 허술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. 어찌 보면 서로 위한 거잖아. 서로 위하는 거야. 얘도 얘 생각해서 이렇게 말한 거고 얘도 얘 생각해서 한 거야. 서로 근데 오해를 해. 얘가 오해를 해. 근데 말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거든? 근데 그 말 한마디를 안 해, 서로. 형, 사실 저는 이거예요. 해도 앞에 여러 가지 상황에 얘를 그게 못 믿게끔 이미 이 상황적으로 오해를 하게 모든 상황이 딱 맞물렸으면 얘가 무슨 말을 해도 오해가 안 풀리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대화가 없는 이야기는 서로 말을 안 했던 이유는 대화하는 순간 이 오해가 풀리잖아. 그러니까 대화를 안 할, 안 하게 만들었겠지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보신 분들은 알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연출적으로 그거를 얘네가 무슨 이야기라건 서로 이미 오해가 많이 쌓여서 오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딱 되는 그게 좀 더 완벽하지 않았나 이거지. 그러니까 얘가 말 한마디 사실 형 저는 이거예요 라고 하면 다 오해가 풀린 거니까 그러니까 서로 말을 안 해. 왜? 그럼 영화가 안 되잖아. <laughs> 오해 풀리면 영화가 아니잖아. 영화 자기가 의도된 대로 안 흘러가잖아. 그러니까 나는 영화적으로 계속 뭔가 차곡차곡 서로 오해 오해 오해가 쌓여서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. 그래서 결정적으로 뭔가 오해가 딱 생겼어. 그러니까 이제는 송중기가 무슨 말을 하건 홍사빈이 무슨 말을 하건 이미 쌓일 대로 쌓여서 거기서 파국. 이걸 나는 원했던 거야. 근데 이제 이, 이거, 이 오해는 말 한마디로 풀릴 만한 오해여서 서로 말을 안 하는 게 너무 꼴받는 거지. <laughs> 그게 너무 꼴받는 거야. 그게 너무 화나. 아, 그게 너무 약올라. 아씨. 아, 약올라. <laughs> 이 악물고 안 하잖아, 서로 얘기를. 물론 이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. 근데 저는 그 지점이 너무 아쉬웠다. 근데 전체적인 이 영화의 분위기나 이 배우분들의 연기, 그리고 중간중간 뭐 정만식 씨의 연기나 제가 아주 극찬을 했던 이 정재광 씨의 연기는 너무 훌륭했고, 비비의 재발견, 제가 보기에 형서 씨는 앞으로 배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음 역할들이 어떨지 모르겠지만. 그리고 홍사빈 씨도 신선한 얼굴에 연기 너무 잘하셨다. 왜냐면 여기 보면은 연기가 힘들어. 이 안에 내용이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하는 데, 내용만 들어도 영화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죠? 다 불행한 사람들만 모여있어.
게다가 장르는 느와르고 어둡고 컴컴해 영화가. 그럼 연기는 얼마나 힘들겠어. 진짜 진 빠지거든. 근데 그 와중에도 연기를 굉장히 잘했고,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것 중에 아까 누가 얘기하셨는데 대사가 몇몇 대사가 뭐 중요한 대사는 아니야. 내가 보기엔 그냥 안 들어도 되는데 이게 어쨌든 느와르고 대사 자체가 또박또박 말할 수 없는 영화다 보니까 몇몇 개 조금 안 들리긴 해. 근데 내가 보기엔 뭐 큰 어떤 문제는 아니야. 영화 전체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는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있고, 아 그리고 여기 나온 그 가정폭력 하시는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 있거든요. 이게 배우가 유성주 씨거든요. 유성주. 아 근데 이분 좀 무섭더라. 와, 알코올 중독 가정폭력하는 아버지가 연기가 어우, 그게 좀 리얼해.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가 돼 있어. 왜냐면 생각해보세요. 남자 고등학생도 등치 있고 좀 치잖아. 근데 솔직히 아빠가 그렇게 하면은 대들만 하잖아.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가 약간 이해가 될 정도로, 왜 안 대들지? 이게 아니라 어, 저런 분위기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묘사가, 심리적인 묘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뭔가 이 학습된 공포 막 이런 게 연기를 또 잘하고 그러니까 그게 좀 보여. 어, 애초에 딱 그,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도 너무 좋았다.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게 봤고, 장르적으로 이제 요런 취향이신 분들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. 평작 이상은 되지 않을까. 요거는 그때 근데 이미 영화값을 매겼어요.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 개봉한 날 바로 보고 와서 이미 했는데 안 눌렀어요, 이제 녹화 버튼을. 그때 제가 선택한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. 짜라잔. 그때 만 이천 원 드렸고요. 딱 요 정도. 아저씨는 사실상 어두운데 액션이잖아. 액션 영화잖아. 액션 영화. 응? 액션 영화가 아니에요. 이거는. 액션이 있긴 있는데 뭐 아저씨급의 액션은 아니고 느와르도 있긴 있는데 액션 액션. 이거는 그냥 불행해. 다 불행해요 그냥. 어, 그치. 맞아. 똥파리 죄 많은 소녀. 맞아. 그런 느낌이에요. 결말도 깔끔하잖아 아저씨는. 근데 이거는 좀 결말조차도 찝찝한 그런 느낌.